안녕하세요. 해피원카 노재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아우디 A8을 구매하시기 위해 평택에서 오신 고객님입니다. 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신용 점수는 620점대였고 어떻게 보면 낮은 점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대출이 7,500만 원이라는 기대출이 가지고 계신 고객님이셨습니다. 예, 당연하게도 다른 할부사에 알아보셨다고 하셨는데 거절이 나오셨던 고객님이셨는데, 예, 저에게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아우디 A8을 구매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이 고객님은 또 안 좋은 조건이 이제 선수 20%가 잡혀 계신 고객님이셔서 전액 할부로 진행이 어려울 뻔했지만 어렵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아우디 A8을 구매하시게 되셨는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보시죠. 혹시 그 원하시는 색상은 흰색이라고 얘기하셨는데 흰색을 좀 추려보고 하고, 혹시 그 배기량이나 뭐 원하시는 조건이 있나요, 따로?
예. 이게 저는 솔직히 그냥 차값은 제일 싸 하고, 예, 예,
등급이나 이런 게? 조금 제일 싼 걸로? 여유자금을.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있잖아요. 고객님이 차량이랑 여유자금 포함했을 때 토탈로 얼마 금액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가 총 어떻게 보면 다 갚으셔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나는 뭐 얼마 정도면 부담이 안 된다라는 기준이 있잖아요.
예, 예. 이거 너무 갭이 크다.
갭이 커요?
예.
그러면은 그냥 제네시스 쪽으로 볼게요.
제네시스.
네, 차라리 갭이 너무 크다 그러시면은, 왜냐면 금액대가 너무 언제 너무 뻥튀기 돼버리면은 한 달 내시는 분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이거, 예, 예. 아, 그렇죠. 한 200만 원 되겠네.
그죠? 이거 넘죠.
그러니까.
잘못하면 까딱하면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
얘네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예, 예,
그러면 얘네 기준으로 봐서 얘도 한번 볼게요.
예.
얘하고 얘 없어요.
이거 사고 없죠? 무사고. 이야, 씨.
오래 기다리셨죠?
예.
일단은 어떻게든 끌고 다 해봤는데
이거 어디 거였죠?
후원 A8 제네시스 쪽으로 하시면 없어요.
하얀색은 없어요?
이렇게 흰 색깔을 찾아봤는데 흰색도 많이 없잖아요.
음, 음.
다 은색,
그러니까
이런 흰색 이게 있는데 얘 랩핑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안 돼.
근데 안 나와요. 이런.
아까 2000 그거.
그것 때문에 잠시만요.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이거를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잘 나오는 걸로.
음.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I swear you're the gold I've been running for. Honey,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prize.
오늘 이렇게 비대면으로 차를 구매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고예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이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판매를 완료했고요. 예, 이 고객님이 신용점수도 안 좋고 그리고 선수가 잡혀 계셨지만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건에 최대한 맞춰서 여유 자금까지 그리고 차 전액 할부까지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할부 진행이 안 되시는 분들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건에 최대한 맞춰 드리도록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예, 언제나 열심히 하는 해피원카 행복한 중고차 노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